우리가 인생을 사는 동안 인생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렇게 벼랑 끝에 내몰린다고 하잖아요. 살아도 산 것 같지 않은 정말 그러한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신 성도님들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다윗은 참 많은 시편을 기록을 했는데 오늘 본문의 다윗의 심경이 그것과 같습니다. 내가 살아도 산 것 같지 않은 하나님 부재 속에 내가 놓여 있는 것과 같은 정말 그러한 현실적인 고뇌 속에서 이 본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절을 한번 보시면 한번 읽겠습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약해진다라는 이 표현의 근본적인 의미는 수의를 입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수의는 누가 입습니까? 산 사람이 입습니까? 죽은 사람이 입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금 내 마음이 괴롭고 고통스러워서 송장 같은 그런 신세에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도 산 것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땅끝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죠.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습니다. 이건데 이스라엘의 이 인식 속에 땅끝은 예루살렘에서 가장 먼 곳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지정학적인 의미에서 몇 마일 떨어져 있냐 이렇게 해석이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에 내가 지금 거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러한 고난 중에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아도 산 것 같지 않은 산 송장으로 내가 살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요셉도 그렇습니다. 요셉이 그 보디발 장군에 팔려가지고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켜보겠노라고 발버둥 쳤습니다. 남들이 보이는 것에서는 두말할 것 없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신 것을 보고 보디발이 자기 아내를 빼놓고선 가정의 전권을 그에게 맡깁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니까 그 가정이 얼마나 풍성해집니까?
그런데 누구도 보지 않는 곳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함을 지키겠다고 몸부림친 그때, 그 유혹을 피해서 도망간 그때 그에게 돌아온 보상이 무엇입니까? 이제 종살이 했지만은 뭔가 이제 전권을 맡겨주셔서 좀 등 좀 피고 좀 잘 살아보는 것 같았는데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옥살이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시편 105편에 기록된 대로 보면 그가 그 감옥에서 발에 착고를 차고 이 몸에 쇠사슬을 칭칭 감으면서 그 영혼이 눌려서 얼마나 고통스럽게 지냈는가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도가 이 땅을 믿음으로 또 말씀대로 살다 보면 이 요셉이 경험한 것과 같은, 혹은 다윗이 느끼는 바와 같은 그러한 현실을 마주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덮어놓고 복받는다, 이건 정말 세상의 기복적인 잣대를 가지고 이제 우리를 혼미하게 하는 것이죠. 예수 믿어도, 하나님 잘 믿어도 고난의 자리에 우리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윗이 그랬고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여러 인물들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이 <clears throat> 본문을 보면 아주 귀한 신앙의 습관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을 회상하는 것, 하나님을 회상하는 것, 나에게 일하신 하나님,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이것이 다윗이 가진 아주 좋은 신앙의 습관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2절 하반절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coughs> 한번 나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바위라는 것은 절벽이라는 의미인데, 이것은 성경에서 종종 피난처라고 고백을 하고 이제 번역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하나님을 바위라고 부르짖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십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3절에 나옵니다. 여기에는 왜냐하면이라는 이 단어가 3절 서두에 붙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3절이에요. 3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이 나의 유일한 그리고 완전한 구원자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시고 나의 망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예요.
피난처라는 것은 도피처 혹은 성경에서는 도피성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내 생명을 부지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죠. 망대라는 곳은 그 나라의 군사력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무슨 역할을 합니까? 이 성벽 주위에 세워지면서 적군의 침입을 경계하고 적군이 올 때 방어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망대는 그 성을 보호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망대가 되십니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완전한 보호자가 되십니다. 그죠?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피난처나 망대나 다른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가만히 보면 다윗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중요한 신앙의 습관이 무엇이냐? 느끼는 대로 신앙생활 하지 않는 거예요. 감정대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날 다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피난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망대이십니다. 우리의 기억력이 참 쇠퇴해서 그렇지 한번 꼼꼼히 내 지난 날을 곱씹어 보십시오. 정말 위기의 순간에, 철체절명의 순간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아니었으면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에 서 있겠으며 어떻게 우리의 삶의 터전을 지키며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제외하고서는 우리의 인생을 설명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다윗이 자기 인생을 그렇게 추억하고 회상하는 거예요. 느끼는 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추억하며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로마서 4장 19절에 이렇게 아브라함의 현 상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음을 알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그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다. 오히려 로마서 4장 27절에 뭐라고 기록합니까? 하나님이 그 약속을 능히 이루실 줄 확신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가? 지금 다윗은 자기의 인생이, 현실이 너무너무 처량하고 정말 이렇게 고통스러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재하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산송장처럼 느껴진다는 것. 내 삶의 이유와 목적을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서 더 뭐 하겠느냐. 그런데 이게 사실이라니까요. 그죠? 내 느끼는 바예요. 내가 보는 현실입니다. 이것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죽은 것 맞다니까요. 그런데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 오셨는지 그 하나님을 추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회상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죠? 이것을 성경은 오늘 살아가는 성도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느끼는 대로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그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소원하는 내용이 오늘 4절에 나옵니다. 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아멘. 다윗의 간절한 소원이죠. 주님, 내가 주님의 장막 안에 머물고 그 날개 아래 피하고 싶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장막은 성막 혹은 성소, 성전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것의 상징적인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내가 수의를 입은 것 같은 삶을 살아요. 내가 땅 끝에서 하나님 앞에 지금 부르짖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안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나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내가 주의 장막 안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 하나님과 임재 속에서 교통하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날개 아래 피하고 싶습니다라는 것과 상호 보완적인 의미가 여기 같이 들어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날개 아래 들어간다, 피하고 싶다, 이것은 성경에서 어떤 이미지를 우리에게 줍니까? 어미새가, 독수리가 그 새끼를 날개 안에 품는 것과 같은 이미지를 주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 신명기 31장 11절 12절 말씀 화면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아멘.
날개 아래 거한다. 하나님이 그 날개로 덮어주신다. 여기서 너풀거리다라는 표현이 있죠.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 백성을 인도하시고 그들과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죠? 다른 의미가 아닙니다. 장막에 거한다는 것과. 그런데요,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너풀거린다라는 히브리 단어가 구약 성경에 총 3번밖에 안 나오는데 그 중에 창세기 1장 2절에도 이 표현이 등장합니다. 우리 창세기 1장 2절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운행하다라는 표현이 독수리가 날개를 너풀거리다라는 그 표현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버스나 기차를 운전한다, 획 지나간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덮어주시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창세기 1장 2절에 어떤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영이, 그죠? 하나님의 영이 온 천지를 덮어주시는 거예요. 그때 어떠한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세계가 창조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장막에 거한다, 그 날개 아래 피한다, 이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온 세계가 창조가 되고 하나님의 임재는 곧 그 백성의 동행과 인도와 보호하심을 뜻하기 때문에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산 송장과 같은 다윗이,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는 다윗이, 정말 내가 땅끝에 홀로 고아처럼 내버려진 것과 같이 느끼고 있는 다윗이 지금 유일하게 자기 인생의 탈출구를 하나 찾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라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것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남유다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70년 있다가 바벨론 포로 생활 끝난 다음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3차에 걸쳐서 귀환을 하는데 1차 때 이제 스룹바벨이 총독이 되어서 그 남유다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합니다. 그리고 그 스룹바벨과 함께 힘을 모았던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가 대제사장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들의 주된 사업 중 하나가 성전 재건이었습니다.
성전은 무엇을 뜻합니까? 성전 재건은 어떤 의미를 갖습니까? 그들이 포로 가운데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환상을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억하십니까? 가나안 땅이 재분배가 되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성읍이, 그죠? 환상 가운데 보여지는 거예요. 원래 여호수아에게 땅 분배를 하실 때는 하나님의 성읍이 그 가나안 땅 중앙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포로 중에 있을 때에 땅 분배가 다시 이루어졌고 새롭게 하나님의 성읍이 그 이스라엘 진영 한가운데에 그대로 세워지는 것을 환상을 통해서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성읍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귀환하면서 성전 재건을 한다는 것이죠. 여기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그 백성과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누가 막습니까? 그 대적들이 막아요. 그래서 그 왕에게 뭐라고 합니까? 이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을 하면 이들이 세금을 내지 않을 것입니다. 참수하고 고소하고. 그래서 성전 재건 사업이 16년 동안 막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성전 재건 사업이 다시 시작이 되지만 또 스달보스내와 닷드내라는 그 인물과 동료들이 또 다리오 왕에게 고소를 합니다. 이 성전 재건 사업이 법적 근거가 있는가 확인해 보십시오. 끊임없이 대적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도록 막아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 모든 성전 재건 사업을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길을 트시는 것을 우리가 스가랴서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을 드리느냐? 이 성전 재건 사업이 얼마나 중요한데 이것을 막아서는 대적 앞에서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이 꺾이지 않도록, 그들의 마음이 산송장과 같이 되지 아니하도록 주시는 말씀이, 스가랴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스가랴 4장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이는이라는 것은 성전 재건을 말하는 거예요.
수많은 대적들이, 그죠? 그 성전을 막으려고 혈안이 되어서 오히려 그들이 연합이 되어서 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왕권이 그 성전 재건을 막아섰다니까요. 왕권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이 느끼기에는 이 세상에서 최고 권력과도 같은 거예요. 그 왕의 말 한마디로 사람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그것이 어떻게 된다고, 성취된다고 말씀하십니까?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덮어질 때에, 그 백성을 덮을 때에 하나님이 그 일을 성취하시겠다. 그 다음 절 기가 막힌 절이 있습니다. 4장 7절 한번 우리 화면을 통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아멘. 큰 산이 무엇으로 비유가 되는 것입니까? 그 성전 재건 사업을 막는 그 모든 것을 얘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가로막는 모든 사탄의 공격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그 대적 때문에 산송장과 같이 되었고 그 대적 때문에 하나님이 부재하는 것 같이 느끼며 경험하며 피폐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니까 그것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백성에게 어떠한 고백을 할 수 있게 하신다고요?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그 대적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게 하리라. 우리 앞에 산과 같은 장애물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깎아 평지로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건너가지 못할 검푸른 바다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 바다를 가르시고 마른 땅이 되게 하셔서 그 백성을 건너가게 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그 안식의 땅으로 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것을 본 자들이 뭐라고 고백한다고요? 은총, 은총이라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은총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어떻게 신실하게 역사하셨는가? 그 입에서 그 근심 대신 찬송이 터져나오게, 그 고백이 터져나오게 하나님께서 만드시겠다 고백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머릿돌을 놓는다라는 것은 이 성전이 다 완공된 다음에 놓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이것은 미래적인 이야기겠지만 하나님이 그 일을 반드시 성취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이 다윗과 같은 심경을 가질 때가 왕왕 있습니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그런 분들이 계시죠. 뭐 다른 위로의 말씀을 드릴 것이 없습니다. 이 본문을 묵상할 때에 그 몇몇 분들이 얼마나 떠올랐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의탁하는 것은 나의 바위가 되시는 하나님, 나의 피난처요, 나의 망대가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장막이 되시고 날개로 나를 품어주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큰 산을 평지로 만들어주시고 머릿돌을 놓는 경험을 하게 하셔서 이 인생이 지나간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게 우리의 입술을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느끼는 바대로 살지 않고 우리의 현실이 내가 죽은 것 같고 살아의 태가 죽은 것 같은 현실을 살아도 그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소멸되거나 사그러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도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입으로는 고백하기 쉽지만 실제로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이것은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덮으실 때에 가능한 일이오니 하나님이 택하신 성도를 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그 장막 되신 하나님께서 덮어주셔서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로 그리스도인으로 오늘도 살아갈 때에 그 이름에 걸맞게 살아가게 하셔서 이 세상에서 초라하게 그렇게 피폐하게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오늘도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우리 성령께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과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과 깊은 교통함이 있는 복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